하나 같이 좀 보려고요. 여기서 서울 강서 등촌동에서 인천 서구 쿠팡, 어, 다섯 시, 오후 다섯 시 하차 이십일 킬로미터인데 여기 서구라고만 적혀 있잖아요. 거리 이십일 킬로미터는 정확하지 않은 거예요. 그리고 지금이 열두 시인데요. 지금 점심 여-, 시간 열두 시인데 오후 다섯 시면은 이제 다섯 시간 뒤잖아요. 근데 요거를 이런 거 일 톤인데 이 적재 중량은 영 점 칠 톤, 운송료는 사만 원. 어, 이게 열두 시에 지금 점심시간에 떴어요. 근데 요런 거 잡으시면은 문제가 좀 되는 게, 어, 지금 열두 시인데 지금 잡으셔서 가셔서 오, 어, 거기 가시면은 오후 다섯 시잖아요. 그러면 오후 다섯 시까지 그냥 기다리셔야 돼요. 오후 다섯 시까지 뭐 하는 거 없이 계속 기다려야 되니까, 여기 보면은, 어, 물건도 거의 영 점 칠 톤이면 거의 다 실은 거잖아요. 그래서 요런 거는 좀 잡으시면은 안 되거든요. 왜냐면은 시간대도 너무 많이 걸리고 대기 시간도 너무 오래 걸리고 하니까요. 또 일찍 가도 안 내려줘요. 이 시간 오후 다섯 시 돼야지 이제 차례차례 내려주거든요. 그래서 요런 거는 좀 저거 하셔야 되고 주의하셔야 되고, 어, 근데 요런 게 이제 한 시간 전, 하차 한 시간 전, 두 시간 전에 이제 떴으면은 뭐 이런 거 잡아서 가셔도 되죠. 시간을 잘 보시고 계산을 하시고 옆에 적은 거 그런 것도 잘 보셔서, 어, 잡으시기 바랍니다.